오늘의 컨텐츠 아리 서포트. 이렇게 프로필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. 장인입니다. 장인. 장인이거나 장애인이거나, 네, 여러분들의 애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저 사람들이. 요즘 저출산 시대에 커플이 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좋은 일이고요. 아리 원래 이렇게 뛰었나? 아닌가? 리메이크 된 건가? 원래 이렇게 뛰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일단은 매혹을 찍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왜냐? 저는 아리 서포트니까요. 오늘은 조금 정상적인 아리 서포트 하려고 감전 들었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생각보다 사람들이 아리 서포터를 많이 보시더라고요. 어, 나 들, <laughs> 아, 들켰다! Let's go! Carry! I'm the kill. 알게요. 한 대 맞았는데 반피가 날라갔다고? 아리 개심 물몸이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다잖아. 나, 씨, 나 어떻게 될 거야. 조졌다. 이건 진짜 조졌는데. 집 가야 하는데. 아, 왠지 코그모 이가 이쪽으로 날라올 것만 같은 그런 로맨틱한 기분? 아, 코그모 미드구나. 아, 나 점화 들까 힐 들까 고민했는데 점화 들었으면 땄겠죠? 일단은 진 보호막 없습니다. 죄송한데 왜 케이틀린이 점화죠? 새끼 뭐야 이거. 들고 와. 템은 아그가 거의 필수죠. 네, 아그 갈 거고요. 하, 그 뒤에 템트리는 차차 생각해 볼게요. 약간 라칸 느낌으로 지그의 융합 가볼까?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새끼 어디 갔어? 설마 다시 하기 아니지? 서, 서운할 거야 다시 하게 하면.
퍼스트 블러드.
지금은 씨에스야 왜 안 죽니? W 찍어야 돼요. 왜냐면 W가 맞추기가 쉽습니다. 음, 힐이야 꺼져. Let's go!
적을 처치했습니다.
Carry. 왠지 진, 진 특징이 뭔지 아세요? 사타 장전 되면은 참지 못한다는 거예요. 진 유저들이 사타의 딜을 이 뽕, 뽕맛이 있잖아요. 진이 이제 사타가. 그래서 참지 못하고 들어올 거를 저는 알았죠. 이미 이쪽에서 타워 한 대 쳐맞았는데 아리가 몸이 매우 약하다는 게 검증되었고 어쨌든 예측했습니다.
개아래. 뭐야 이 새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거는 예측 못했는데 적팀 정글이 누군지 관심도 없었거든요. 왜? 어차피 난 이길 거라서. 평타 때려야지, 평타 때려야지. 아, Let's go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크의 융합을 가면 어떨까? 아, 근데 아리 서포터는 어쨌든 딜이 살짝 있긴 해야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쨌든 딜은 조금 있어야 돼서 악을 간 다음에 아, 지크랑 리안들이 갈까요? 최대한 체력 비례 데미지로다가. top은 개벌레인가요? 왜 자꾸 당했다고. 사타 못 참는다 했죠? 난입? 진이야 뭐야? 아, 씨에스 개 아파. 아, 왜 이렇게 아픈 거야 씨에스. 더블유가 이동속도 증가해서 예, 증가한다네요. 아니 괴물몸이네 근데 진짜. 레오나 없이 한번 해보려고? 아, 매우 못 맞춘 건 아쉽다. 아, 제발요 사타마는! 아, 누가 온다. 앙? 맞다, 지금 더블유 있었지. 이건 포커싱 문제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케이틀린이랑 마음이 안 맞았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망했는데요? top은 뭔데 이 새끼. 뭐 남 탓을 하냐. 지가 존나게 못해놓고. 짧네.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Let's go! 까비. 근데 이거 아리가 뭐 하면 힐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. 아, 적을 처치하면 회복하는구나. 미니언을 처치하면 회복합니다. 아, 원래 Q에 회복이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나 보네요. 까비. 와, 뭐야. 어떻게 딱 저렇게 피한대? 아니, 생각보다 맞추기 어렵네. 내가 못 맞추는 건가? 케트라 궁 쓰라고 내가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건데 많이 아쉬운 친구네.
진 많이 아픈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방금 그거 안 맞는 건 개바 아닌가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매혹 이거 왜 이렇게 판정이 십구 백이에요? 방금 그거를 안 맞는다고? 근데 이렇게까지 뭔가 처발려야 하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쭉 뺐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뭐 자꾸 위에서는 학살 소리만 나와. 열깝게. 뭐야 이거는.
처치했습니다.
생각해보니까 피해 맛을 들었어야 됐네. 아리가 약간 유지력도 딸리기도 하고 결국 매혹을 못 맞추면 의미가 없는 건데 이거, 이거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이 거기 숨어서 뭐 하려고 숨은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일단은 와, 지크가 더블이네 이게. 아, 뭐를 가야지. 자자크를 갈게요. 아무래도 딜이 좀 딸리다 보니까. 지크 아리 레전드다. 지크 예거. 바로 리안드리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. 왜냐면 궁쿨타임 진짜 생각보다 많이 짧거든요. 자자자 지크 자자크 아리 갑니다. 그냥 몸빵 하는 거예요. 어. 쑥 들어갑니다 그냥. 매혹은 왜 안 들어간 거지 방금? 약간 느낌은 좋은데요? 안녕히 계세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Q 왜 이따구로 쓰냐?
제압되었습니다.
위치는 좋아하는데 들어가야지 스호야 이 개려나. 와, 시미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. 쌈 레전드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Wow, unbelievable. Unbelievable. Wow. Wow. 처발린 이유를 명확하게 방금 봤네요. 근데 이 개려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, 그 이거지. 매혹을 못 맞춰도 그냥 W랑 궁으로 잡죠.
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분의 게임을.
캐리.